안녕하세요. 오늘은 커피가 몸에 주는 좋은 영향 열 가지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. 첫 번째, 커피에 함유된 카페인은 뇌 기능을 개선해주고 중추신경계를 자극하여 기억력과 집중력을 높여줍니다. 두 번째, 커피는 운동 성과를 향상시켜주는데 지구력을 증가시키고 근육 통증을 감소시켜줍니다. 세 번째, 커피 소비는 우울증 예방에 효과적이며 긴장을 완화시켜 스트레스 해소에 도움을 줍니다. 네 번째, 커피는 당뇨병 예방에 도움이 되고 간 질환의 발병률을 줄여줍니다. 다섯 번째, 적절한 양의 커피 섭취는 심혈관 질환을 예방하고 혈관 건강을 지킵니다. 여섯 번째, 커피는 단백질 대사에 긍정적인 영향을 줘서 식사 후 혈당 수준을 안정시켜줍니다. 일곱 번째, 커피에 함유된 항산화 성분은 암 발병 위험을 줄여주고 세포 손상을 예방해줍니다. 여덟 번째, 커피는 뇌졸중 발병 위험을 낮춰주고 뇌 건강을 촉진합니다. 아홉 번째, 커피 소비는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되며 인지 기능을 개선시켜줍니다. 마지막으로 열 번째, 커피는 다양한 질병에 대한 예방 효과를 부여하고 전반적인 건강에 긍정적인 영향을 줍니다. 이렇듯 다양한 면에서 커피는 우리 건강에 도움을 주는 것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. 하지만 과도한 커피 섭취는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므로 적당한 양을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. 이를 기억하시고 적절한 섭취량을 유지하시기 바랍니다.